예수는 모든 문제
그리스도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천선지자
제 문제를 해결하신
천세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우리는
천왕 시대 살릴 렘넌트 세계복음화 아멘.
비전은 아멘. 자, 이 고백 속에서 자, 말씀 들을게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이에요. 말씀 제목은 그리스도인의 생활이에요. 여기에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참 복음을 가지, 가지고 있는 렘넌트를 말해요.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 친구들, 또 선생님을 말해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생활이에요. 어제도 생활했고요. 또 오늘도 생활하고 또 내일도 생활할 거예요. 그지요? 아침에 눈을 떠서 잘 때까지. 자, 그 안에 수많은 부분이 있지요. 자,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말씀은요, 갈라디아서예요. 이 갈라디아서도 바울 선생님이 쓰신 편지예요, 편지. 갈라디아 교회. 자, 선생님 읽을게 잘 들어보세요. 재현아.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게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이에요. 자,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어때요?
깜깜해.
깜깜해요. 깜깜해요. 여기 있으면 기분이 어때요?
어. 슬퍼요.
어. 깜깜한 어두움 속에 들어가 있으면 어, 여기 깜깜하다 하는데 자꾸 자꾸 있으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안 보여서 헉, 갑자기 안 보이면 어떤 마음이 와?
무서워.
어, 두려운 마음이 찾아오고 또 여기 오래 있고 싶어요?
아니요.
어, 여기서 벗어나고 싶지요? 더 환한, 응, 빛 가운데로 가고 싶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거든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대로 모든 보여지는 거 다 만드시고 맨 마지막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자, 에덴 동산에 있는 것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서 누리라 말씀하시고 딱 한 가지 언약을 주셨는데요. 자, 중앙에 있는 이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남자와 여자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행복하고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할 수 있도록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될까요? 아까 이렇게 봤던 것처럼 하나님이 안 계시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으니까 기쁨이 없는 거예요. 내 마음에 두려움, 슬픔, 화가 나고 뭐 큰 소리 내고 그래요. 자, 먹지 말라고 했는데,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하와가요, 신나게 어, 하루하루 생활하면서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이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어요. 내 마음에 꽉 붙잡고 있지 않았어요. 아침에 눈을 떠서 잠을 자기 그 전까지 이 말씀을 날마다 기억하지 않았어요. 점점 점점점 희미해졌어요. 하루에 다섯 번 생각했다면 시간이 흐르고 시간이 흐르면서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점점점 기억하지 않고 있을 때 사단이 지금이야 하고 와서 먹게 하고 거짓말로 속였지요. 또 아담까지 줘서 아담도 먹어버렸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던 이 범죄한 인간은요, 어떻게 되었냐면 하나님을 떠나게 됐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데 여기에 봤더니 하나님 계셔 안 계셔? 하나님이 계시는데 여기에 하나님이 안 보여. 하나님이 없고 누가 있어요?
사다.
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있는 영적인 존재. 이 사단이 여기는 내가 주인 된 곳이다 하고, 어, 사단이가 이제부터는 너 아담, 너 하와, 너 내 자녀야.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되어서요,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요. 자, 사단이 원하는 대로 사단이 주는 생각대로 사단이 주인 되어서요, 이렇게 하루하루 살게 돼요. 그래서 우리 서준이가 아침에 울었어요. 자, 자, 이 속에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면 이번 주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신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지 않으면 이렇게 이 속에 있었던 이 흐름 속에요, 나는요 울어야 돼요. 마음이 힘들어요. 마음이 힘드니까요, 생각이 힘들어요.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내 생각이요, 아픈 생각을 해가지고요 막 소리내서 울게 돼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서준이가 계속 울고 있으면, 마음이 계속 힘들고 있으면, 생각이 계속 아프고 있으면 서준이 힘들지요? 어. 처음에는 화가 나서 막 우는데요, 나중에는 나 힘들어요 하고 또 울어요. 자, 하나님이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 우리 도단 렘넌트 친구들을 위해서 오늘도 말씀으로 찾아와 주셔서 오늘도 서준아, 우리 도단 렘넌트 친구들아, 오늘 항상 무엇으로 기뻐해야 되냐면 바로바로 자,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기뻐하거라 하나님 말씀하세요. 아침에 눈을 떠서 잠을 잘 때까지 수많은 일이 있어요. 어떤 때는 기분도 좋고 어떤 때는 마음도 별로 안 좋고, 그런데 그런 부분으로 또 기분이 좋았다가 또 웃었다가 울었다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로 항상 기뻐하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셔. 하나님의 뜻이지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해라. 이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에요. 누구에게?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선생님, 저는 예수 그리스도 말고 내가 원하는 거 내 맘대로 하고 싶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그거는요, 속는 생각이에요. 그러면 내 마음이 평안할 것 같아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우리에게 주신 것은 바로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면 하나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기억하고 이래야겠지요. 하나님 말씀에 네 해야지요. 자, 예수 그리스도로만 기뻐할 수 있어요. 다른 거는요, 잠깐이에요. 내 맘대로 원하는 대로 하는 거는 잠깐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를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렘넌트로 불러주셨어요. 이거 보고 절대 주권이다 그랬어요. 지금 하윤이가 세 살이고 또 위에 오빠들이 네 살이고 우리 형님들 일곱 살까지 있지요. 때로는 엄마랑 함께하고 싶고 집에만 있고 싶고 그럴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오늘도 또 부르셨어요. 왜냐면 부르신 이유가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사 일 만에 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오셨어요. 지금 이 시간에도 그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이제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오세요 이렇게 데리고 가지 않으시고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를 다 이렇게 생명을 보존하게 하셨어. 우리 방주 언약 알지요? 노아, 노아가 만든 그 방주 안에 우리가 있어요. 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를 오늘 또 예배를 통해서 알게 하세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 자녀가 되었어요. 지안아, 그지? 응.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녀가 된 우리 렘넌트 친구들을 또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음, 하나님의 일을 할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했는데요. 하나님의 렘넌트로 하나님께서 오늘도 막 세워가시면서 하나님의 시선, 하나님의 눈, 하나님이 바라보고 있는, 음, 그 현장을 향해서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예배 시간에 또 말씀을 통해서 렘넌트 친구들 마음을 톡톡톡 이렇게 두드리고 계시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실 때 뭐라고 하셨냐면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여기 그림 봤더니 우리 렘넌트 친구들 한 명 한 명 부르셨어요. 제자 베드로를 부른 것처럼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른 것처럼 우리 도단서밋학교 렘넌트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부르셨어요. 여기는 바다고요. 그물이고 그물 안에 뭐가 있어요?
물고
물고기. 어. 이렇게 어부가 그물로 고기를 낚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시대를 향하고 또 우리 미래인 후대를 향한 하나님의 영혼 구원의 계획을 두시고 우리를 부르셔서요. 이삼칠 오천 종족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할 수 있도록 그 일에 사용될 하나님의 사역자로 하나님의 귀한 쓸 그릇으로 우리 렘넌트 친구들을 부르셨고 지금 세워가시고 계셔요. 그런데 이 물고기는 다 달라요. 색깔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다 다르겠지요? 어, 똑같은 물고기인데 다 달라요. 여기 물고기는 어떤 물고기는 나에게 정말 잘해주는 물고기도 있어요. 또 어떤 물고기는 나만 보면 화를 내는 물고기도 있고 또 나만 보면 나를 싫어하는 음, 그런 물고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나하고 친하고 나하고 사이가 좋은 물고기한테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사랑 전달해주고 나에게 안 좋게 말하는 사람 나 복음 안 줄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 하나님을 떠나 어, 하나님께 아직 못 온 그 죄인, 거기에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과 모든 계획과 뜻이 거기를 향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 맘대로, 나 하고 싶은 대로 나하고 친한 사람에게만 기도해주고 예수 그리스도 전달해주고 이걸 아니라 이삼칠에 있는 모든 영혼, 하나님께 범죄한 인간, 그 죄인이 살고 있는 이 이삼칠과 오천 종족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전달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시선이에요. 좀 전에 말한 자, 죄를 지어서요, 마귀에게 속해서 꽁꽁꽁 죄의 사슬에 묶여 있어요. 이 죄의 사슬을 끊어낼 자가 아무도 없어요. 이 사슬에 묶여 있는 거를 아시고 하나님께서는요, 독생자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서 어, 마귀에게 속한 마귀의 자녀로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을 다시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붙잡게 하시고 또 전달하게 하셔서 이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자녀가 되어 되기를, 이 영혼들의 이름이 하늘에 있는 생명책에 기록되기를 하나님은 가장 원하시고 또 그게 세계 복음화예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요, 오늘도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누리고 이 사랑을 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이유를 알고 이곳을 향해서 먼저 하나님께서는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우리의 미션이에요. 어. 이 미션을 실천하고 그대로 행하는 자를 보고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해요. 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세계 복음화 언약을 이룰 그 꿈을, 소망을 붙잡고 또 생각만 하는 게 아니고 기도하면서 전달하기를 힘쓰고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는 이 미션을 수행하는 자를 보고 하나님의 사역자라고 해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이 일을 두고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오늘 통해서 말씀 통해서 알게 되었지요? 자, 우리 마음속에 이 꿈을 품어야 되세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요. 자, 여기 누구예요? 누구?
바울 선생.
어, 바울 전도자 선생님. 바울 선생님도요. 전도 선교 어, 현장을 가면서요. 핍박도 받고 어려움도 많이 당했어요. 풍랑도 만나고 또 뱀에 물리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셔. 우리 렘넌트 친구들에게. 자, 선을 행하고 착한 일을 하는데요. 우리의 마음이 낙심될 때가 있대요. 그래서 서준이가 오늘 울은 거예요. 내 마음이 바닥에 뚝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나 힘들어요 하고 운 거거든요. 자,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고 했어요. 우리 렘넌트 친구들. 음. 내가 내 마음이 슬퍼지고 나 도단 안 가고 싶고 나 집에 가고 싶고 이런 마음 들 때 있지요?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마라. 너희를 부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역자로 사용하시려고 쓰시려고 부르셨음을 알고 나 마음 힘든 거, 나 포기하고 싶은 거 이런 거 있지만 자, 나보다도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우리 도단 렘넌트 친구들로 하나님이 오늘도 예배 시간에 계속 말씀을 막 주셔서요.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해요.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을 내가 낙심되어도 내가 포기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이루실 세계 복음화. 자, 이삼칠 나라에 있는 모든 영혼들이 있고요. 태어나는 동생들 있어요. 친구들도 있고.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할 하나님의 일꾼으로 우리를 세우셨기에 오늘도 나는 낙심한 일이 있고 포기가 하고 싶어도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래서 왜요? 나를 부르신 이유를 알면 돼요. 다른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가 받았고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이 사랑을 나만 누리는 게 아니고 모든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위해서 오늘도 포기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자, 오늘도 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내 생각에 새겨서 우리 렘넌트 친구들이 나를 통해서 하실 언약을 두고 승리하기를 오늘 바래요.